반갑습니다. 팁스틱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자체 블랙박스인 센트리 모드 사용 시 차량의 배터리 소모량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현재까지도 출시되는 대부분의 차량들은 차량 구매 후 별도의 사제 블랙박스를 구매하여 설치하거나 제조사에서 순정으로 제공하는 블랙박스 기능의 카메라를 옵션으로 구매하여 차량의 각 사고에 대비하곤 합니다. 하지만 테슬라의 경우 주행 보조장치를 위한 8개의 카메라를 이용하여 주행 또는 주차 중에도 차량을 감시할 수 있는 센트리 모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 센트리 모드는 별도로 구매하여 설치하는 블랙박스와 비교하여 센트리 모드만의 여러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단점도 여럿 가지고 있습니다. 그중 하나로는 고전압 배터리의 소모, 즉 센트리 모드로 주변을 감시하는 동안 주행거리를 잡아먹으며 감시한다는 점이 있는데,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센트리 모드가 차량의 고전압 배터리를 얼마나 소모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제 차량은 2025년식 테슬라 모델 Y, 통칭 주니퍼 롱 레인지 초기 모델로 81.4kW의 배터리가 탑재된 모델입니다. 지금은 제주도 여행을 위하여 김포공항으로 이동하는 중이고 3박 4일간의 제주 여행 중에 차량을 김포공항 주차장에 주차 후 4일간 센트리 모드, 즉 차량 내부의 블랙박스를 사용하며 배터리의 사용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포공항 도착 후 주차는 센트리 모드가 4일 동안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사람과 차량의 이동이 많은 부분에 주차를 했고, 이제 3박 4일간 비슷한 시간대에 테슬라 어플을 활용하여 제주도에서 배터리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은 첫날 주차 후 4시간 정도가 지난 14일 9시 57분이고 배터리는 72%, 주행 가능 거리는 373km가 남아있습니다.
나중에.
자, 지금은 제주도 여행 2일차 15일 10시 5분입니다. 배터리는 64%가 남았고 전날 비슷한 시간대에 비해 8%가 감소한 상태이며 주행 가능 거리는 333km로 전날 비슷한 시간대보다 약 40km 정도 주행거리가 감소된 상태입니다.
싹둑. 그렇지, 잘했어.
난 무거워.
자, 제주도 여행 3일차 16일 오전 10시 1분입니다. 차량의 배터리는 현재 57%, 전일 대비해서 약 7% 정도가 줄은 상태이고 주행 가능 거리는 294km로 전일 대비하여 39km가 빠진 상태입니다.
가만히 있어.
자, 마지막 제주도 여행 4일차 17일 오전 10시입니다. 차량의 배터리는 49%, 전일 대비해서 8%가 빠진 상태이고 주행 가능 거리는 255km로 전일 대비해서 39km가 빠진 상태입니다. 금일까지 여행을 마치고 이따 늦은 저녁 시간에 제주에서 김포공항으로 이동을 할 텐데, 김포공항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차량의 남은 최종 배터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유한이 여기 잘 보네. 잘
이제 김포공항에 도착을 했고 지금은 17일 20시 5분으로 차량의 남은 배터리는 45%, 아까 12시간 전에 비해서 약 4%가 빠진 상태이고 주행 가능 거리는 233km로 12시간 전에 비해 22km가 감소한 상태입니다.
시안이 뭐라고 해준다고 했어?
테스트 결과 모델 Y 주니퍼 long range 차량의 경우 24시간 기준 배터리가 약 8%, 주행거리 약 40km를 소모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, 이번 여행과 같이 4일 정도의 여행 동안은 어느 정도의 배터리만 가지고도 감시 모드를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9박 10일간의 해외여행을 한다고 가정했을 경우 인천공항 앞에 슈퍼차저를 이용하여 배터리를 100% 충전한 상태로 차량을 대기시킨다고 해도 10일 후에 여행에서 돌아오게 되면 배터리가 약 20%가 남게 된다는 계산이 나오게 되고, 테슬라 차량들은 배터리가 20% 미만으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센트리 모드 또한 중단되게 됩니다. 물론 최근 패치로 인하여 감시 모드가 중단되는 배터리의 양을 운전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기에 이 기능을 이용하여 센트리 모드가 중단되는 배터리의 양을 10%로 내리면 하루 정도 더 감시 모드의 사용이 가능하겠지만, 여행에서 돌아온 후 바로 슈퍼차저로 달려가 충전을 한 후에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. 지금까지 모델 Y 주니퍼 long range 차량의 센트리 모드 사용 시 배터리 소모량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, 센트리 모드 사용 시 long range 차량의 경우 24시간 기준 약 8%가량의 배터리 40km 정도의 주행거리를 소모하고, 이는 대략적인 계산으로 3시간에 배터리 1%, 6시간에 주행거리 10km씩이 소모되는 것입니다. RWD 차량의 경우 long range 차량보다 배터리가 더욱 작기 때문에 24시간 기준 더욱 많은 비율의 배터리를 소모하게 될 텐데, 여행 중에 공항에 장기간 주차하실 분들께서는 미리미리 배터리 충전 후 주차를 해야 여행기간 동안 차량을 안전하게 감시하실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